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배미포 사만 원짜리 랜덤박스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일반 택배는 사천 원, 반값 택배는 이천 원 추가해주시면 되시고요. 즉입 시에는 반택비를 무료로 해드립니다. 즉입 기준은 오 분 이내예요. 그러면은 다 빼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빼주었고요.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팝콘 봉투가 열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스티커 팩이 열 세트가 들어가고요. 또 제 출처 엽서가 열 세트가 들어가고, 뿌뀨님 출처 인스가 세 세트가 들어가고요. 다이님 출처 이런 인스가 스무 장씩 포장되어 있는 거 네 세트랑 이렇게 열 장씩 포장되어 있는 거 두 세트가 해서 총 백 장 열 세트 분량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샌드위치 도무송 다섯 세트, 다음은 다이님 출처 이런 인스가 열 장씩 포장되어 있는 거 일곱 세트, 삼십 장 포장되어 있는 거 한 세트에서 이렇게 이것도 총 열 세트 분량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미니 떡메가 열 권이 들어가고, 양이님 출처 바나나 포카 열 세트, 양이님 출처 초코롤 케이크 포카 다섯 세트, 흑경님 출처 이런 자석풍 포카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버블 포카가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 양이님 출처 이런 인스 열 세트, 양이님 출처 이런 마감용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양이님 출처 이런 마감용 열 세트, 이런 마감용 열 세트가 들어가고요. 또 포포님 출처 이런 주소라벨지 다섯 세트, 마찬가지로 포포님 출처 이런 주소라벨지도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만큼 양이님 출처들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마감용 다섯 세트, 이런 마감용 다섯 세트, 이런 마감용 다섯 세트, 이런 마감용도 다섯 세트, 쭉 다섯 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양이님 출처 이런 인스가 백 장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양이님 출처 이런 덤 인스 칠십 장, 출처 모르는 이런 인스가 삼십 장, 양이님 출처 이런 인스 백 장, 그리고 다이님 출처 이런 다이어리 네임택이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요. 이제 다이님 출처 이런 사탕옹이 마감용 여덟 세트랑 그리고 두 세트 묶음 포장되어 있는 거 하나 해서 총 열 세트가 들어가고요. 양이님 출처 이런 마감용 열 세트, 양이님 출처 이런 마감용 다섯 세트, 양이님 출처 마감용 다섯 세트, 소영님 출처 마감용 다섯 세트, 냥이님 출처 마감용 다섯 세트, 소영님 출처 이런 마감용 네 세트, 뿌뀨님 출처 마감용 다섯 세트, 그리고 뿌뀨님 출처 이런 마감용 다섯 세트, 냥이님 출처 이런 마감용 열 세트, 냥이님 출처 이런 마감용 다섯 세트 해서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이런 마감용 두 세트랑 제 출처 이런 마감용 두 세트, 이런 마감용 한 세트에서 총 다섯 세트가 들어가고, 이렇게 제비문구점님 출처 인스가 두 세트씩 해서 총 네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쿠폰 여덟 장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럼 이렇게 해서 사만 원짜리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었습니다. 어, 구매 원하시면 설명란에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양식 작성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